자, 안녕하세요. 자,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구십팔 회차입니다. 예, 그 전산세무회계 일 급 자, 풀이 해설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다시 일 번부터 예, 사, 문제 사 번까지는 연말정산, 즉 재무회계에 관련된 부분이고요. 어, 이제 문제 오 번부터는 코드 번호가 바뀌면서 이 법인조정의 부분을 자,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무시험입니다. 자, 주식회사 여주전자는 어, 제조 도소매업을 영위하는 어, 중소기업이며 당기는 제구 기로 회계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일입니다. 전산세무회계 수업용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다음 물음에 어, 답하시오입니다. 자, 문제 일 번은 어, 제 블로그를 보시고 예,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예, 저는 예, 문제 이 번부터 자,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 자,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어진 요구사항에 따라 부가가치세 신고서 및 부서명, 부속 서류를 예, 작성하시오입니다. 자, 이번 문제는 수출 시점 명세서에 대한 문제입니다. 아, 물론 세무 일 급은 수출 시점 명세서만 나올 수는 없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영세율 매출 명세서도 어, 같이 출제되기 때문에 자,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어, 일단 전체를 먼저 파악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작정 푸는 것보다는 예, 전체를 파악하는 게 낫고, 자, 기준 환율을 보면은 이월 십사일, 삼월 오일, 삼월 이십일, 삼월 이십오일 이렇게 네, 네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네 가지가 있다는 의미는 어, 그 밑에 있는 내용을 이제 한번 보시면 돼요. 자, 수출 시점 내역에서 보니까 아, 선적일자는 삼월 이십일이고 어, 대금일자는 삼월 이십오일이죠. 자, 환율이 선적일자가 더 크죠. 그렇기 때문에 오천 달러에 어, 삼월 이십일자 예, 환율을 어, 넣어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보니까 기타 영세율 있죠. 예, 기타 영세율인 경우에는 어, 용역의 국외 공급이란, 국외 공급이랍니다. 이게 기타 예, 영세율이고, 여기서 보면은 이제 환가일자하고 공급일자를 봤을 때 공급일자가 더 빠르죠. 그렇기 때문에 어, 공급일자를 해주고 예, 달러 삼천팔백 달러에서 어, 이월 십사일자 환율이 어, 천칠십 원으로 어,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삼월 이십일자 선적일자는 이제 일 달러당 천오십 원으로, 그 다음에 이월 십사일자 환율은 어, 천칠십 원으로 해가지고 어, 수출 시점 명세서에 먼저 어, 작성을 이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요구사항은 어, 수출 시점 명세서부터 먼저 작성하는 거니까 어, 부가가치에 자, 클릭해서 수출 시점 명세서를 자, 한번 어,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출 시점 명세서인데, 어, 기간은 일기 예정 신고 기간이니까, 어, 일에서 삼월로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아, 우리는, 아, 이제 어떤 걸 입력하냐면은, 아, 수출 시점 내역부터 한번, 먼저 한번, 어, 입력해 보도록 합시다. 일단 요거부터, 예, 먼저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수출 신고 번호를, 예, 먼저 입력합니다. 자, 하이픈 필요 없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치면 되고, 자, 선적일자 입력해야 되겠죠? 요 무조건 날짜는 무조건 선적일자를 넣게 돼 있습니다. 예, 환율일, 그 다음에 뭐 신고일 넣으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선적일자로 작성해 줍니다. 통화코드는 유에스디 바로 치면 돼요. 자, 환율은 어, 얼마를 해주냐? 어, 삼월 이십일자가 더 빠르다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삼월 이십일자 환율인, 어, 천오십 원으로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율은 천오십 원. 외화는 오천 달러로 해줍니다. 자, 원화의 금액은 얼마냐니까, 아, 오천이백오십 원이구나 라고 요렇게, 예, 환율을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아, 물론 이제 거래처 코드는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어, 요거는 입력하진 않습니다. 자, 요게 이제, 어, 첫 번째, 어, 요구사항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요구사항에 대해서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타 영세율 내역인데, 기타 영세율 내역은요, 여기 칸에, 어, 기타 영세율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역시 뭐 기준 환율은 이월 십사일자니까, 예, 이월 십사일자로 해가지고, 어, 환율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수는 일로 잡아주면 되고요. 외화 금액은, 어, 삼천팔백 달러입니다. 근데 원화 금액을 입력하자니 이 원화 금액이 자동 산출이 안 되죠. 왜냐면은 환율이 얼마인지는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프로그램에서는, 어, 입력 그 반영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동으로. 자동 반영은 안 된다 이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삼천팔백 달러에서 이월 십사일자 당시 이제 선적일인, 어, 천칠십 원만큼 해줍니다. 아마 제가 계산해 놓은 바로는 사백육만 육천 원이 아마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한번 봅시다. 자, 나오죠? 예, 사백육만 육천 원 이렇게 됩니다. 자, 사백육만 육천 원을, 어, 요 칸에다가, 어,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는 이 원화 금액이 얼마냐니까, 어, 삼천팔백 달러에서, 어, 천칠십 원만큼 하니까, 어, 사백육만 육천 원만큼 요렇게 기타 영세율로, 어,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저장 예, 눌러줍니다. 자, 우리는 이제 첫 번째 요구사항에 대해서 어, 이제 진행을 했고요. 그러니까 두 번째 요구사항은 뭐냐면은 영세율 매출 명세서를 작성을 하라니까, 자, 한번 영세율 매출 명세서를 자, 한번 어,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세율 매출 명세서도 똑같이 조회 기간은 일 개 예정이니까 어, 일에서 삼월로 해주고요. 아마 불러오기 하면은 되는 경우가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전표 입력이 안 돼 있어서 아마 안 불러와질 거예요. 자, 안 불러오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어, 직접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직접 수출했는 우리 이제 금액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용역의 국외 공급돼 있죠. 용역의 국외 같은 경우에는 여기 국외에서 제공한 용역 요 금액을 어, 이제 어, 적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아까 입력했던 이 수출 시점 명세서에 오천 달러에서 삼월 이십일자 환율 천오십 원 적용해주니까 오백이십오만 원만큼 이렇게 이제 반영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용역의 국외 공급돼 있죠. 삼천팔백 달러에서 천칠십 원만큼 반영해준 어, 사백육만 육천 원만큼 이렇게 수동으로 넣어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요 금액이 이제 그 내가 잘 어떻게 입력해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면은 어, 수출 시점 명세서에 있는 금액을 이렇게 이제 그대로 이렇게 이제 치시면 어, 되겠고요. 자, 이 문제는 삼 점짜리 문제이기 때문에 아마 부분 점수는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라도 틀리면은 어, 다 틀린 걸로 어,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되고요. 어, 이제 영세율 어, 매출 명세서는 제이십일 조에 있는 어, 직접 수출과 그다음 제이십이 조에 있는 기타 영세율 있죠. 거기에 국외에서 어, 제공하는 용역 여기에서 어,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